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 가지고 신앙의 영적 공식을 터득하라. 신앙의 영적 공식을 터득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본문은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어떤 과정을 밟아야 하는지 그 내용에 우리에게 제시해 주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신앙의 영적 공식이기도 합니다. 그 과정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회개, 두 번째 회복, 세 번째 부흥입니다. 자, 회개, 회복, 부흥, 이 삼 단계 과정을 신앙의 영적 공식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또한 공동체적으로, 더 나아가서 국가적으로도 놀라운 변화와 축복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숭배와 각종 범죄를 일삼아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고 고통을 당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위 암흑시대라 이렇게 부르는 것이 사사시대의 모습입니다. 자, 그 단계 세 단계 중에서 회개의 단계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암흑과 같은 사사시대 말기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그는 제사장이고 선지자가 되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인 동시에 정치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암흑 같은 시대에 한 줄기 빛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태평성대가 열렸습니다. 한마디로 회복과 부흥의 역사가 펼쳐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시발점이 뭐였냐, 출발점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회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 이전에 일반적으로 과거의 잘못을 고치지 않으면 절대로 바람직한 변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로운 변화의 시발점, 출발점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천재 물리학자 중에 아인슈타인이 있는데 그가 남긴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이 사사로 취임하자마자 한 일이 바로 회개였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상태가 어땠습니까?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 충분한데 가나안, 가나안의 원주민이 섬기던 우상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자세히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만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었어요. 결국 보다 못해서 하나님이 이방 족속을 일으켜서 징계하심으로 고통스러워지고 그제야 회개하고 난리입니다.
사무엘은 제일 먼저 이렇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여기서 돌아오다, 돌아오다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슈브, 슈브인데 곧 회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영적인 방향 전환입니다. 영적인 유턴, 그런 뜻이 되겠지요. 이스라엘이 우상신에게 그리고 세속적인 욕망에 마음이 빼앗겼었는데 이제 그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에게로 향하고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블레셋에게 압제당하고 고통받는 그 현실적인 문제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거죠. 다행히 이 말씀을 들은 백성들이 순순히 응합니다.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섬기려고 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거국적인 회개 기도회를 소집합니다. 이게 바로 미스바 성회입니다. 미스바는 이스라엘 중부지방에 위치해 있어서 전국에서 백성들이 모이기가 아주 용이한 곳이었습니다. 자, 사무엘상 칠 장 육 절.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여기서 물을 길어다 붓다. 이것은 여러분 마음속의 죄악을 다 쏟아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상징하는 행위이죠. 그들이 이렇게 회개하고 금식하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일어났습니까? 회복이 일어납니다. 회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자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블레셋의 압제로부터 그들을 해방시켜 주십니다. 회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무엘상 칠 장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그래서 사무엘이 번제를 드리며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이 이에 응답하십니다. 구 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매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칠, 어, 칠 장 십 절 보십시오. 십 절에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하나님이 우레를 발하십니다. 그들 가운데 자중지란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쫓아가면서 치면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가볍게 대상을, 대승을 거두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별로 한 것도 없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했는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개선되는 것입니다. 만사가 뒤틀리고 혼란해지는 것은요, 그 원인이 절대 주권자 하나님을 배반하고 범죄함으로써 관계가 뒤틀리기 때문이거든요. 회개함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정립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술술 풀립니다. 또 실을 만드는 공장에서 직원 수칙들이 이렇게 정해졌다고 하죠. 실이 뒤엉키면 무조건 즉시 공장장에게로 가져오라. 여러분, 직원이 일을 하다가 일이 엉킬 때 혼자 풀어보겠다고 낑낑거리며 더 엉키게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게 더 엉키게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노력한 공장장에게 그 모든 것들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공장장에게 가져오면 단숨에 풀어질 테니까 공장장에게 가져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문제가 생기면 즉시 하나님께 가져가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승리하고 나니까 사무엘이 어떻게 합니까? 승전 기념비를 세웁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란 뜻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감사의 고백이지요. 사무엘과 이스라엘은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심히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은혜 위에 또 은혜를 주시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감사에게, 감사하는 자에게 약속된 축복의 원리입니다. 자, 이제 그것이 회복되는, 소위 말하면 은혜 위에 은혜가 뭘까요? 샬롬입니다. 샬롬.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게 숫자가 늘어난다, 막 이런 것들이 꼭 부흥이 아니고요. 샬롬이 부흥하는 모습입니다. 회복 위에 샬롬이 임하게 되면서 어떤 일이 이어집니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연속됩니다. 평화 가운데 사무엘은 마음 놓고 여러 지역을 순회하면서 정치적으로 다스릴 뿐만 아니라 영적 부흥운동을 일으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보시면 당시 제단 제사를 드렸는데 오늘날로 말씀드리면 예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평화가 임한 후에 영적 부흥이 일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흥의 전제는 평화, 즉 샬롬입니다. 샬롬. 샬롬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참된 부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 그러면 어떤 모습이, 모습이 되냐면요, 여러분, 평안이 넘칩니다. 평화가 넘쳐요. 샬롬이 쫙 퍼진단 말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영적인 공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회개, 이 단계 회복, 삼 단계 샬롬 부흥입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비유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데요. 그가, 그것이 좋은 예입니다. 한 아버지의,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둘째는 불량한 탕자입니다. 아버지는 유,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달라고 조릅니다. 아버지는 앞날이 훤히 보이지만 하는 수 없이 내주지요. 탕자는 신이 나서 먼 나라로 떠납니다. 허랑방탕하면서 재산을 탕진하죠. 먹고 살 게 없어서 돼지치는 일을 하게 되는데 마치 흉년이 들어서 돼지나 먹는 쥐엄 열매조차 얻어먹지 못합니다. 그제야 풍족한 아버지 집이 생각나죠. 염치가 없어 엄두가 나질 않았지만 별 수 없었습니다. 돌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 받아달라고 사정해 보리라 생각합니다. 마침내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버지는 매일 동구 밖에 나가서 기다리다가 멀리 나타난 탕자를 알아보고 달려가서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데려다가 씻기시고 또한 새, 씻기고 새 옷을 입히시고 신발 씻기고 가락지를 끼워주시는 모습 보세요. 존귀한 아들로 신분이 회복됩니다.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이고 풍악을 울리는데 여러분, 평화, 샬롬이 넘칩니다. 그런데 뭘 잘했다고 이렇게 대우합니까? 여러분, 굳이 따지자면 돌아온 탕자가 당한 게 뭐냐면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잘한 것으로 인정하고 받아주는 것, 그게 바로 여러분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잃어버린 것 이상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보세요. 회개, 회복, 샬롬 부흥의 공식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미국의 크리스찬 소설가 중에 오 헨리라는 사람인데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오 헨리는 본명이 아니죠. 그는 본래 텍사스주 오스틴 은행에 근무하던 은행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욕심이, 욕심에 미혹이 돼서 은행 공급을 횡령한 죄로 오 년 징역형을 받고 수감되죠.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눈물을 쏟으면서 회개합니다. 그의 빵은 항상 눈물에 젖었고 그의 베개도 항상 눈물에 젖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눈물 속에서 그는 소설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딸에게 수감 사실을 알리지, 알리고 싶지 않아서 오 헨리라는 필명으로 소설을 발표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는 이백여 편의 소설을 남겼는데 오늘날까지 미국인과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작가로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진정한 회개는 회복을 넘어 부흥을 가져오는 것임을 그의 생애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개, 회복, 샬롬 부흥, 이 공식대로 살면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얽히고 설킨 문제들이 술술 풀릴 것입니다. 그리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부흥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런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새해를 출발하고 또한 매일매일 뚜벅뚜벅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